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시청자분들이랑 리네아코인 같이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제가 리네아 코인은 이 바닥권, 이 변동성이 나오는 구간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바로 이 상장한 이후에 바로 찾아오고 있는 정말 강력한 호재 일정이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번 일정으로 인해서 자, 우리가 좋은 상승 바라볼 수 있으면서 이 가장 중요한 이 고점에서 우리가 이 목표가에 대한 타점까지 얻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래서 오늘 다시 한번 이 최신화된 내용 잡아드리면서 저희 시청자분들이 가장 초점을 둬야 되는 포인트가 무엇인지 자, 이 내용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어떠한 일정을 앞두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바로 이 토큰 소각 일정을 앞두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 토큰 소각 일정 사실 이 코인 시장에서 가장 큰 호재입니다. 자, 그리고 이 소각 일정이 대부분 호재인 것은 알지만 자, 이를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수익 구간을 가져갈지 자, 이 내용에 대해서는 잘 모르시는 게 대부분이죠. 제가 오늘 이 내용까지 하나하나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이 소각 이슈 나오게 되면 500%에서 많으면 1000% 이상까지 자, 올라가는 흐름 많이 보입니다. 자, 그러면 이 소각 이벤트가 왜 이렇게 강세 흐름이 나오게 될까요? 자, 왜냐하면 이 리네아 코인의 물량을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주체들은 자, 결국에 이 재단 측의 고래들입니다. 자, 이 고래들이 전체 물량 중에서 최대 70%가 넘는 물량을 보유하고 있죠. 자, 이렇게 고래들이 많은 물량을 보유하고 있다 보니까 자, 이들도 이 상장한 이후에 일정 비중에 있어서 이 수익 구간을 가져가야 되는데 자, 현재 자리에서 자신들의 물량을 매도해봤자 사실 받아줄 수 있는 이 시장의 거래량이 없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 고래들은 토큰 소각 일정을 이용해서 강한 상승을 만들어내고 그 다음에 이 고점에서 시장에 많은 거래량을 유발시킨 다음에 자신들의 물량을 매도하기 시작하는 거죠. 자, 그러면 이러한 흐름을 도대체 어떻게 만들어낼까요? 자, 지금부터가 영상의 핵심이죠. 자, 그들이 보유하고 있는 전체 물량이 있을 겁니다. 자, 이 중에서 약 10% 정도를 소각한다라고 시장에 호재를 띄우는 겁니다. 자, 근데 이 고래들이 갖고 있는 물량을 없앤다라고 해서 이들한테 안 좋은 게 아니라 오히려 굉장히 좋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자, 그들이 갖고 있는 물량을 현재 이 40원대에서 전량 매도했었을 때의 가치를 예를 들어서 5천억 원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일부 비중을 소각하면 약 10%, 약 500억 원에 해당되는 물량을 그냥 없앤다라고 하는 거겠죠. 자, 그런데 이 토큰 소각 일정으로 여기서 가격을 2배만 그리고 3배만 높여서 매도할 수 있게 되면 자, 남은 4,500억 원을 얼마에 매도할 수 있겠습니까? 자, 2배만 높이더라도 자, 9천억 원에 매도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추가적인 상승을 보일수록 해당 물량의 가치는 엄청나게 올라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 고래들의 입장에서는 이 소량의 비중을 포기하고 나머지 비중을 통해서 이 수천억 원, 이 수조 원을 벌어갈 수 있는 기회를 만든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이러한 소각 일정이 한번 상승 흐름을 보이기 시작하면 자, 생각보다 빠르고 강하게 보이거든요.
자, 평균적으로 일정 임박하기 전 2주에서 3주면 강력한 상승 대부분을 분출하기 때문에 우리가 소각 일정을 미리 파악하고 있어야 이 본격적인 상승 흐름의 시작을 미리 예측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결국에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이 매도 타점이죠. 자, 왜냐하면 결국에 이 고점을 찍고 나게 되면 이 고래들이 자신들의 물량을 대규모로 매도하지 않겠습니까? 자, 그렇게 되면 가격은 버텨주질 못하고 이 하락 조정에 빠지는 거죠. 자, 그래서 이 고래들의 물량이 쏟아지기 전에 우리가 이 고점에서 우리의 매도 타이밍을 잡아보는 게 자, 너무나 중요한 핵심 요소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강조드리고 있는 타이밍, 바로 이 소각 일정 3일에서 5일 전에 안전하게 일정에 맞춰서 흐름을 잡으시는 거죠. 자, 그래야 앞으로 나올 이 조정 구간을 피하면서 우리가 이 고점 라인에서 이 매도 타이밍을 잡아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드린 말씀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저희 시청자분들이 한눈에 알아보시기 쉽게 이 분석 자료집으로 준비해 왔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업비트에 많은 코인들 있죠. 그리고 신규 상장 코인들도 상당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 중에서 가장 이슈가 좋은 게 바로 이 리네아 코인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저희 시청자분들은 오늘만큼은 정말 집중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이 소각 일정 나오는 코인들 1000% 이상까지 이 역대급 흐름 많이 보여줍니다. 자, 그리고 대부분 일정이 발표되기 전부터 움직임이 나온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래서 제가 이 분석 자료집 내용 보시면 2페이지, 3페이지 이 토큰 소각 일정에 대해서 정말 상세하게 적어왔고, 그리고 4페이지부터는 우리가 매수가, 목표가, 그리고 현재 물려 계신 분들 이 추매 시나리오까지 제가 정말 상세하게 준비해 왔습니다. 자, 일단 이 자료집 공유드리기 전에 한 가지 말씀을 드리자면, 자, 이 좋은 상승이 전부 분출이 되고, 자, 이 고점에서 자, 우리가 설정한 목표가 이상으로 잠깐의 상승은 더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결국에 이 고래들의 대규모 물량 이 쏟아지기 때문에 이 하락 조정을 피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자, 우리의 최종 목적은 뭐죠? 결국에 안전한 수익을 즐기고 최종적으로 수익으로 마무리하는 게 우리의 목적입니다. 자, 그 뒤에 나오는 이 조정 구간만 우리가 잘 피하면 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번 소각 일정에 맞춰서 흐름 잡으시는 부분 꼭 기억하시고, 자, 그럼 이 분석 자료집 영상 보시는 분들에게 자, 100% 무료로 제공해 드릴 텐데, 자, 받아보시는 방법 안내 드리겠습니다. 자, 이 분석 자료집 받아가시는 방법 간단합니다. 자, 영상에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자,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번 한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저희 채널 오래 구독해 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강조드리고 있는 코인들 정말 이 역대급 상승 많이 나왔는데, 자, 그때마다 영상 더보기란에 이 분석 자료집 사실 누구든 다운로드 받을 수 있게 제가 올려드렸죠. 자, 그런데 이렇게 진행을 하다 보니까 자, 다른 코인 채널에서 이름만 바꿔서 마치 자신이 조사하고 이 분석 자료집을 만든 것 마냥 자, 그렇게 행세를 하고 있더라고요. 자, 그래서 제가 이번 자료집만큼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좀 제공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 접수 방식만 바뀌었고 사실 달라진 건 없습니다. 자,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저의 개인 번호니까 자, 편하게 이 숫자 1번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저희 시청자분들에게는 100% 무료로 자, 모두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좀 자주 항상 말씀드리는 말이 있죠. 자, 기회라는 것이 생각보다 자주 옵니다. 자, 그런데 그 기회를 진짜로 잡으시는 분들이 몇 분이 안 계시는 거죠. 자, 이번에야말로 이 분석 자료집을 통해서 정말 이 좋은 기회 한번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